안녕하세요. 최근에 너무 슬픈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도 소액주주 대표의 한 사람으로서 이화그룹주가 상장 폐지 결정이 됐죠. 사실 저는 이제 여기에 뛰고 있는 김현 대표를 조금 알고 있다 보니 정말 남의 일 같지 않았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가처분 신청을 들어가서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꼭 인용이 돼가지고 다시 거래 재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회사에 대해서 이 말을 하려고 영상 찍는 게 아닙니다. 이화그룹 주주연대를 이끌고 있는 김현 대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김현 대표랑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뭐 긴 대화를 나눠본 적은 사실 없습니다. 가끔 이제 전화로 이제 저희가 의견 있으면 나누고 했던 그런 사이인데요. 사실 그분의 선한 영향력 때문에 저도 사실 지금 한 기업의 소액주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대양금속은 그래도 거래가 되고 있고, 뭐 주가는 많이 빠져가지고 사실 주주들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이제 안타까운 결정까지는 아직 듣지 않아요. 저희는 사실 뭐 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미래 누가 알겠습니까만, 정말 제가 김현 대표님이 이렇게 그동안 움직이신 것들을 유튜브라든가 주변 지인들 통해서 들으면서 저는 사실 결과가 좀 좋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정말 컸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우리나라의 나쁜 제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실 가고 있는 걸 저도 이제 주변에 말 들었고, 사실 김현 대표님도 사실 이제 그 먼 지방에서 서울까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많은 국회의원들을 만나고 집회도 참석하고 하면서 이 제도를 고쳐보려고 열심히 하셨죠. 근데 결론적으로 이런 이제 결과가 나와버렸습니다. 너무 안타깝죠. 그리고 저의 또 생각 중 하나가, 사실 움직이면서 이제 거래 정지가 되고 이사회를 하면서 아마 이제 저도 그렇습니다만 누군가 하나 정도는 이 소액주주도 이사회에 들어가서 물소리를 얘기해야 된다는 이제 그런 이제 아마 바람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게 또 그래야 되니까요. 안 그러면 밖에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사 선임권을 그때 한번 얘기하셨다가 주주들께 굉장히 좀 많은 질타와 나쁜 말들 들었을 거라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십니다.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한번 있다 보니 이게 얼마나 힘든지 과거에 연예인들이 막 그 댓글 때문에 막 자살한다고 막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참 글 하나에 정말 소중한 목숨을 저렇게 버릴 수 있나 했는데, 생각보다 댓글이 힘이 좀 셉니다. 그 상처가 굉장히 커요. 문제는 혼자 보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같이 보잖아요. 나 혼자 본다면 참을 수가 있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막 써놓으면 정말 이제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아마 더더욱 큰 상처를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사실 소액주주 연대는, 소액주주 대표는 사실 그렇게 여러분 보시기에 좋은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또 하나 이 소액주주 대표를 하고 있는 기업들 자체가 정상적인 기업이 아니에요. 삼성전자의 소액주 대표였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없습니다. 저도 액트사이트를 통해서 대표가 돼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액트사이트에서 대표로 움직이는 분들은 상장 폐지된 기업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경영진이 바르게 경영 못해가지고 어떻게든 회사를 정상화시키려고 내 들어간 돈에 투자한 돈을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막 이렇게 싸우는 그런 자리이다 보니 뭐 어디 하나 가도 뭐 편하게 뭐 차 한잔 대접받지 못하고요. 좋은 말 못 듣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일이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어떤 이익적인 면이 생기면 그 전혀 움직이지도 않고 집회에 나오지도 않고 한 번도 움직이지 않던 주주들한테 그냥 온갖 욕을 다 들어 처먹습니다. 아마 김현 대표님도 아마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렇다고 그분이 뭐 저도 잘 모릅니다만 소액주 대표하셨는데 아마 지금 주주들 중에서 뭐 적지 않은 금전적인 피해를 보셨을 것이고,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도 집이 서울이 아니고 지방이시다 보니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런 많은 시간, 그 다음에 뭐 정성, 노력들을 정말 많이 하셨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도 이제 한 기업의 소액주 대표로서 너무 안타까워서 사실 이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도 대한금속을 한 이제 약 횟수 3년 차죠. 소액주 대표 하다 보니 웬만한 분보다는 대한금속에 대해서 다 잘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대한금속에 사외이사들이 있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분들보다 제가 훨씬 더 잘할 겁니다. 근데 저도 작년 이제 10월달 임시총회 대한금속 공시 일가 쪽에서 우리 주주들 중에 한 명을 이사로 선임해주겠다 해서 사실 이제 추천을 받다가 아무도 없어서 서로 올렸다가 저도 제가 신청했다는 게 우리 주주들 사이에 알려지는 바람에 목금토 한 3일 정도 제가 평생 들어먹을 욕을 다 들어먹었죠. 뭐 제가 뭐 제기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만 정말 아마 김현 대표님 그동안 혼자서 그렇게 뛰시면서 말 못한 상처를 받으셨을 거예요. 사실 저도 이화그룹 주주 연대 유튜브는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이틀 전인가 대표님께서 가처분 신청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려놓으셨더라고요.
표정을 보면서 사실 저 표정이 어떤 표정인지 저는 좀 알거든요. 저도 같이 뛰어봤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그런 저도 안 좋은 그렇게 회사의 대표를 하고 있다 보니 얼마나 외롭게 뛰었을까를 아는데, 이제 그런 과정에 결과가 그렇게 나오다 보니 더더욱 힘이 빠지셨겠죠. 아마 그래서 그런 영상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찍는 영상은 사실 김 대표님한테 좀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찍습니다. 저도 그동안 이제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 뭐 이화그룹 관련해서는 사실 뭐 이렇게 유튜브라든가 주변 우리 소액주 대표를 통해서 그냥 이제 귀동만 했습니다만, 저도 가능하면 어떻게든 좀 힘이 될 수 있으면 좀 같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표님도 말씀하셨어요. 영상에서. 오늘 끝이 아니라고, 계속 싸울 거라고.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이화그룹 주주분들 계시면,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뭐 집회를 한다 그러면 거의 안 나오세요. 몇 명 안 나오십니다. 근데 그걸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소액주 대표도 해야 돼요. 해서 현 경영진과 싸워야 되고, 누가 돈 줘서 하는 거 아닙니다. 다 자기 사비로 해요. 저도 그랬고 대표님 더더욱 그랬겠죠. 이제 그러다 보니 이 영상을 보시는 이화그룹 주주분들, 소위 주주분들께서는 좀 이런 기회가 있으시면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십시오. 제가 보기에 김 대표님이 역량이고 그러시면 쉽진 않겠지만 분명히 다시 거래작이 되고 정상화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이제 소액주주 소주연대 시청자분들께서도 이화그룹이라고 유튜브에서 검색하셔서 좀 봐주십시오. 참 소액주주 운동에서 정말 한 획을 그으신 분이시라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어떤 뭐 사람을 평가할 수 없는 자리다 보니 제가 함부로 말씀 못 드립니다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고, 그도 그분이 걸어오시고 이렇게 움직였던 그런 거에 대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이다 보니 좀 힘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 대표님 혹시 힘내시고요. 기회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소주 한잔 사고 싶습니다. 그런 기회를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화그룹 주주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